한별이네 학교 운동장의 육상 트랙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구간과 반원 모양의 곡선 구간으로 되어 있고 레인의 폭은 1m입니다. 200m 달리기를 한별, 동민, 석기, 효근이가 순서대로 1레인, 2레인, 3레인, 4레인에서 출발하려고 할 때 1레인을 기준으로 2, 3, 4레인의 출발 위치의 차이를 각각 구해보시오. 원주율 3.14. 그러면 생각해보면 이 동일선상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요. 바깥쪽 레인에서 뛰는 사람이 더 많이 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바깥쪽 레인에서 뛰는 사람이 더 앞서 출발하게끔 해줘야겠죠. 얼마만큼? 이 곡선 부분의 차만큼 더 앞서 출발할 수 있도록 해줘야 공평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1레인에서 달린다. 이 곡선 부분을 달리는 거리, 요거 얼마만큼이 될까요? 지름이 40m인 원의 원주의 반만큼에 해당이 되겠죠. 따라서 62.8m예요. 그 다음 2레인에서 달린다. 그런데 레인의 폭이 1m라고 했으니까 그렇다면 이때 요 지름은 42m가 되겠네요. 지름이 42m인 원의 원주의 반만큼이 지금 요 곡선 부분이 되는 거잖아요. 계산을 해보면 42를 2로 먼저 나누면 21이에요. 3.14에 21을 곱할게요. 그랬더니 그 값이 이렇게 65.94가 돼요. 65.94m. 그럼 얼마나 앞에 있어야 될까요? 이 레인은요, 1레인으로 기준을 했을 때 1레인보다 3.14m 앞에서 달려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3레인은 어때요? 그럼 이럴 때는 지름이 44m인 원의 원주의 반만큼이 곡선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3.14에 22를 곱해봅시다. 그랬더니 이것은 이렇게 69.08m가 되네요. 69.08m. 그렇다면 이거는 1레인보다 3레인은요. 얼마나 앞에 있어야 될까요? 6.28m 앞에서 달려야겠죠. 이들의 차만큼요. 그 다음에 4레인이에요. 그렇다면 이때는 지름이 46m인 원의 원주의 반만큼에 해당이 되겠네요. 3.14에 23을 곱하면 되죠. 4, 32, 1, 3은 3, 3, 3은 9 더해 주었더니 이렇게 72.22가 됐어요. 그러면 72.22m에서 62.8을 빼보세요. 9. 이때 9.42 이런 값이 나오게 되죠. 따라서 4레인은요. 1레인보다 9.42m 앞에서 달려야 한다. 각각의 위치를 표현해 봅니다.